뭐가 많네.
네. 어머, 어머, 뭐야? 어머, 어머, 뭐야? 아이가 어지른 것 같진 않은데.
어? 도둑 왔다 간 줄 알겠어.
진짜.
정리가 너무 안 돼 있는데?
응? 뭐야?
이사하기 직전 아닐까요?
응?
심한데?
어허.
모르겠어요. 나는 그 사람 심리가 신기해요. 이 집사람은 뭔가 이렇게 집안에 뭔가 꽉 차야 느낌이 와야 되는가 봐요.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.
꽉 차야 된다고요?
에?
그러니까 있는 평평한 데는 다 쌓여요. 뭘 사가지고 뭘 채워넣어.
되게 독특하시네.
집에 오니까 택배로 문이 막혔어.
에?
<laughs> 그 통로가 요거밖에 없는데 여기 다 택배인 거야. 문이 안 열려.
와, 문이 안 열려.
더 심했네요. 어머.
진짜 감독님한테 몰라요. 아무튼 간에 그게
정리 다 할 거예요.
도저히 이제 못 참겠는 거예요. 맞벌이를 안 하고 홀벌이를 하는데 집안일을 안 하고
아니, 그럼 내가 빨래도 안 하는 갑지. 밥도 안 하는 갑지. 어이?
와, 근데 이 꽉 찬 와중에
또 계속.
뭐 이게 꽉꽉 차 있네, 다들. 응?
응? 어머.
어떻게.
아니, 아이들이 집에 같이 사는 건 맞나요?
내가 안 그래도 이 얘기 나올까 싶어가지고. 원래 제가 정리를 하면
있는 그대로 지길 바라고.
이것만 보셔도 될 거예요. 다 넘겨보세요. 한번 치우면 어떻게, 한번 치우기 시작하면 집 이사 갈 정도로 저는 치우고요. 한번 집 몇 번 뒤집었었어요. 하고 오빠한테도 이런 거 보는데 한마디도 칭찬 안 했어요.
정리가 됩니다. 그래도.
우와.
예.
아니 보는 내가 시원하다.
아유, 기적입니다.
아우 진짜.
나는 이게 감사합니다. 많이 개선이 됐어요, 덕분에. <laughs>
예,
감사합니다. 촬영 5분 만에 <laughs> 이렇게 감사합니다.
일단 네, 집이 청소가 됐다.
지금은 어때요?
지금은 조금 정리는 됐는데 우리 또 둘째가 또 <laughs> 입구 앞을 다 막아놨어요 또.
다시 돌아갔다는
네, 다시. 근데 이게 웃긴 게 정리 과정에서 오빠가 여기를 신청한 거예요. 제가 정신 차리고 했는데 이거는 오빠가 믿을지 안 믿을지 모르겠는데
아, 하필
아, 정리 중이었던 집이었어요?
타이밍이 이렇게.
이건 믿거나 말거나인데 그래서 못했어요. 그 부분은 반은 억울해요, 진짜.
네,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. 네.
얼굴에 피곤이 가득하다 진짜.
아유, 그럼요.
네.
밥 올려놓은 거 없나?
아니, 없다. 해야 된다.
아직도 정리를.
아유, 삭신이야. 아유, 오늘도 끙끙 앓겠네.
배고프시죠?
직접 하시는구나. 이렇게.
청소기 땡기라. 청소기 땡기라.
어머 어머.
빨리 땡기라.
땡겨라.
땡기라.
됐지. 더 해야 되나? 더 할까?
아니, 됐다.
청소기 치우면 되나?
어.
코도 뺄까?
다 물어보시네요.
네.
그거 큰 방에 저기 갖다 놔보라, 욕실에. 놔둘 데가 없다. 베란다고 뭐고 놔둘 데 없다.
청소기를 화장실에?
어?
욕실 앞에, 욕실 안에 놔두라고?
어.
청소기를 화장실 안에 넣는 건 뭐야?
네.
이상하지.
근데 또 하시네.
솔직히 저는 좀 약간 그런 건 있어요. 약간 권력에 순응하는 스타일. 집사람 자체가 약간 군대식이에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진짜 남자로 태어났으면 군인 말뚝 박았어야 돼요. 많이 무섭더라고요. 그전에는 결혼 초기에는 폭력이 심했죠.
네?
어? 무슨 일일까?
저는 좀 이렇게 심리적인 타격이 오거나 싸움이거나 이러면 좀 피해요. 회피하고. 예. 잘라고 하고 이렇게 누워버리니까 집사람이 이제 성질이 났는가 나중에 팍 하고 누워있는 제 머리를 밟았죠.
어머.
어이구.
그런 걸 알게 되고 나서부터 눈치를 보게 됐나 봐요.
아, 그럴 수밖에 없죠, 그러면.
똥까지. 다녀왔습니다 해야지.
맞나?
애기들.
둘째인가 보다. 아, 첫째도 왔네.
어?
아이, 귀여워라.
아유, 귀엽다, 진짜.
왜 그러는데?
밥상 피라.
아, 명령 떨어졌어요, 지금.
와. 이야.
이제 밥 먹어야 된대.
나물 잘 안 먹으려고 하지.
싫어. 먹어. 밥 먹어!
어머.
애기 놀랐어.
맨날. 먹어, 빨리. 밥. 밥. 어? 밥.
밥 먹으라도 아, 곱게 그냥 먹어 이러면 되는데 먹어! 단도직입적인 뭔가 딱 해야 된다. 뭐 그게 그 폭군이 뭐 달리 폭군인 거 지금 자기 마음대로 안 되면 승질 내는 게 폭군이지. 왼팔, 오른팔, 오른팔.
아, 진짜 피곤하시겠네.
어딨노? 치약 그거 없나? 덜 매운 거.
덜 매운 게 어딨노? 이름을 말해라.
아니 우리 치약 덜 매운 거 없어?
그게 어딨노? 어른 치약이 덜 매운 게 어딨노? 그 애면이 그러면.
이거 덜 매운? 아 그래. 나 그 기억이 안 나서 그렇다.
아, 왜 기억을 못하는데?
내가 무섭네, 갑자기.
그럼 어쩔 수도 있지.
그게 뭐 중요해.
그러니까 이름이 생각이 지금.
이름이 생각이 안 난 거지.
그러니까 집사람이 약간 감정 조절이 안 돼요. 욱 하면 너무 확 소리를 갑자기 확 지르고 이렇게 하는 게 있어가지고 좀 빈도수가 좀 많다? 뭐 그런 느낌. 예.
음.
자, 잔다. 자. 안 피곤하나? 어. 뭐 얼마나?
한 개 4,000원.
한 박스에?
한 개 4,000원.
12만 원 한 박스에?
넘는다 원래는.
우리 네 식구 한 달 하루에 두 번씩 먹으면.
무슨 영양제?
니 돈 벌어서 니 먹으라는데 와.
지금 솔직히 니 얼마 모았노?
얼마 모아? 하나도 없지.
응?
응? 왜?
솔직히 모아놓은 게 없으니.
그럼 니는 모았나? 니 살림할 때. 아까 생활 개념에 얘기했잖아요. 2년 전에 오빠가 큰 사고를 쳤어요. 오빠가 갑자기 코인에 빠지기 시작했어요. 대출을 받았더라고. 3천만 원. 그것도 내한테 의논도 안 하고. 한 달인가 지났나? 또 휴대폰을 봤다. 또 2천만 원 또 하셨네.
제가 코인한 거 맞습니다.
그리고는 생활 거 저한테 다 넘어왔어요.
제가 코인하고야. 우리 내 그 코인 일 있고 한 2년 반 지났다 애가. 그리고 내 살림할 때 애 둘을 낳았잖아. 병원 왔다리 갔다리 그것도 돈 많이 들지. 병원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도 네가 또 산후조리원 갔지. 네 병원 솔직히 말해서 대학병원 그 300만 원 내고.
또 무슨 300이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.
아니 아무튼 그래갖고.
아, 저 니 말 좀 똑바로 해라.
둘이 합쳐서 500 아니야.
둘이 합쳐서 무슨 500이고 이 미친놈아.
아이고.
아무튼 뭐 네 말대로 그렇게 하자. 그래.
아니 산후조리는 안 놓고 산후조리 한 것도 알아나.
한 게 아니고 내 말은 썼다고.
니 내한테 사랑한다며.
응? 사랑한다 했다.
사랑하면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.
사랑하면 뭘 말하지 말라는 건데.
병원비를 쓰고 뭐 조리원비를 쓰고 이렇게 쓴다는 단어를 쓰면 안 되지.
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다네. 아니 그냥 내가 그 목돈 들어갈 일이 그렇게 들어갔었다고. 그럼 답답해요. 그 말이 아니잖아. 나 그 할 말은 그게 아닌데. 산후조리원에 꽂혀서 그 계속 그걸로 막 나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나중에 되면 싸우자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
내 하나만 물어보자.
뭐라 한 게 아니고.
니 아니지 뭐라 하는 거네. 니 언제 아 한번 낳아가지고 고생했다 수고했다 소리 한 적 있나?
수고했다 말을 했다.
니 언제 했는데?
많이 했지.
많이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내 병간호 다 했잖아. 네 병원에 있으면서 내가 옆에서 다 병간호 안 했나? 어떻게 해달라고.
아니 그 단어를 왜 병간호 했다고 얘기를 하는데?
그럼 뭐 옆에 있었는데 옆에서 안 있었나 내?
아니 그걸 왜 병간호라고 단어를 쓰냐고.
그럼 뭐.
니 내 사랑한다며.
뭐라고?
응?
응?
니 내 사랑한다며.
그래 사랑한다.
응.
사랑하는데 그게 간호가.
응?
그럼 뭔데가 뭐 병간호 아니면 뭐고?
뭐라고 해야 되지? 보필?
응?
간호했잖아.
응?
보죠.
뭐지?
그 뜻보다는 그 단어에 꽂히시는 것 같아, 그죠?
어떤 단어?
뭐 아니 나는 모르겠다. 나는 최선을 다했다. 그리고 어떻게 2년 반 동안 모은 게 하나도 없다 그러노.
딴 살아라.
어이구.
난 기분 나쁘니까. 돈 모으면 만나러 안 가더나 내가. 내한테 X인데. 나 마이크 빼주세요.
어?
응?
아, 어떡해.
화를 내실 때는 어우 무섭습니다. 예.
예, 갑자기 감정이 이제 확 치솟으면서 화를 내는 그런 상황이 많은가요?
네. 주로 자주 이렇게 해요. 자주 계속 주기적으로 있어요.
그래서 그런 거야. 그 대화에도 그게 좀 미치는 것 같기도 하다는 생각이 좀 드는 게.
극단적이야, 대화가. 잘 모으는 애랑 살아.
그러니까 그런 모습들이 좀 보이잖아.
이게 지금 그게 대화가 맞는.
이게 결과가 100점이 안 나올
잘 모으는 여자랑
이 상황에서 어떻게 그 말이 나오지?
욱하신 게 병간호라는 표현 때문에도 좀 이렇게 다툼이 화를 좀 내셨잖아요. 왜 갑자기 또 확 올라오셨는지.
애기 놓고 옆에 있었던 거 병원에 왜 3, 4일 정도 있잖아요.
예, 그쵸.
병원에 있을 때 말을 병간호라고 써서 저는 화가 났던 거예요.
그 또 맞다는 단어도 뭐라고.
집사람은 계속 내가 잘못했다고 하는데 저는 진짜 첫째 때도 둘째 때도 다 병원에 다 있었고 나름 한다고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
그러면 챙겼다 이래 대답했으면 괜찮았잖아.
아, 챙겼다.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그때는 머릿속에
이러니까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.
예.
아니 근데 뭐 우리가 이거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제 아내분이 거기에 발끈하는 데에는 단어의 적절성 이런 걸로 화를 내시는 것 같지는 않아요. 그게 왜 그러냐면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그 병간호 얘기가 나오는 대화의 시작은 우리 돈을 얼마를 모았냐는 돈 얘기에서 시작이 됐어요. 돈을 많이 못 모았어, 실제로. 그냥 미안한 거야. 근데 그거를 전곡으로 그냥 바로 탁 찌르니까 아픈 거예요. 근데 아플 때 이 아내분은 아, 미안해, 내가 많이 못 모았어. 이렇게 하는 게 좀 어려우세요. 뭘 그러는 당신은 얼마나 모았어가 되는 거거든요. 이게 대화법 중에서 이 방어적인 대화라고 하는데요. 그러는 당신은 매번 잘해? 뭐 이렇게 나가는 거죠. 그래서 뭐 병간호 이렇게 나가는 거죠.